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 절, 출애굽기 이십오 장 <clears throat> 삼십 절 말씀, 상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또 증거할 이 시간 귀한 말씀 주셔서 저희들이 상고할 때 오늘 이 말씀에도 성령 나타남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 절 말씀으로 제목은 성막, 네, 떡상입니다. 떡상. 성막, 떡상. 성전 안에는 떡상이 있는데 이 떡상은 첫 번째 성전문을 지나서 두 번째 성소문을 열고 들어가면 첫 번째 보이는 것이 떡상입니다. 그리고 이 떡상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삼십오 절까지 말씀으로 보면 기록된 바 하늘에서 저희에게 떡을 주고 먹게 하였다 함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에서 준 떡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내린 참떡을 너희에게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을 하늘에서 내려 세상 생명을 주는 것이라. 저희가 기도하여 가로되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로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막에서 보면 번제단도 예수 그리스도, 번제소도 예수 그리스도, 물두멍도 예수 그리스도, 떡상도 예수 그리스도, 일곱 촛대도 예수 그리스도로 해석이 되는데, 특별히 성막 중에서 떡상을 잘 해석해 놓은 것이 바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베풀어지는 성찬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찬에서 떡은 주님의 살이며 포도주는 주님의 피로 해석이 되는데, 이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바로 성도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려도 사람이 세례를 받지 못하면 성찬에 참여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떡상의 의미는 첫 번째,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이며 또한 이스라엘의 백성을 상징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떡상을, 떡상에, 떡을 떡상에 올려놓는 이유는 제사장들이 성소 안을 드나들면서 배가 고플 때마다 떡 한 개씩을 먹으며, 제사장들이 떡을 먹으면 그 비운 자리를 곧바로 채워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제사장들이 항상 드나들며 따뜻한 떡을 먹게 하기 위해서 아주 따뜻하고 보들보들한 떡을 항상 쪄내는 여인들이 별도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산떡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 떡은 누가 먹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떡은 누가 먹느냐? 성도들이 먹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떡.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에서도 보면 성도는 예수님, 곧 주님을 먹고 주님은 우리를 먹는다는 말씀인데, 즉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와 성도는 서로 공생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성도는 서로 공생관계를 잘 이루어야 한다는 말씀인데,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은 누구와 공생관계를 이루었냐 이겁니다. 예수님과 공산, 공생관계를 이루었습니까? 아니면 목자와 공생관계를 이루었습니까? 성도는 예수님과 공생관계를 잘 이루어야 합니다.
아니. 그리고 이 예수님과 공생관계를 이루었을 때 바로 무엇으로 말씀을 하실 수 있느냐? 포도나무와 가지 관계를 이루는 것인데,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이니까 내 안에 거해라. 이 성도가 공생관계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내 안에 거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나도 너희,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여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면 그러하리라. 우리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예수님 안에 있지 않으면 과실을 맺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생관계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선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을 떠나서는 열매도 못 맺고 공생관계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버리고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루리라. 뭐냐? 예수님 말씀. 예수님 말씀이 항상 우리 삶 속에서 첫 순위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이 이 우리의 심령 속에 거하지 않으면 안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왜? 마귀 사탄이 이루지 못하게 미혹하고 역사에서 바로 예수님과 공생관계를 맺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드리지 않았다면 예수님을 먹고 나를 예수님께 드렸냐? 만약에 나와 예수님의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거는 불공평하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예수님은 나만 예수님을 먹고 나를 예수님께 드리지 못해요. 이거는 우리가 믿음을 갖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가는 모든 성도들, 이 불공평한 처사로 볼 수가 있습니다.
날마다 단에서 이제 쏟아지는 그 말씀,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면서 이제 증거되어지는 그 말씀을 먹으면서 왜 나를 주님께 드리지 못하냐 이겁니다. 이게 바로 주님과 나의 관계에서 불공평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예수님께 잡술 수 있도록 드려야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 안에 내가 거할 수 있는 바로 공생관계가 이루어지는데, 즉 다시 말해서 포도나무와 가지 관계를 이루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생 예수님을 믿고 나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말씀은 말씀대로, 나는 나대로 가지와 포도나무 관계를 이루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평생 예수님을 믿고 나가는데 그것이 이제 불공평한 것이 처사가 아닌가. 그럼 왜 그러냐? 나를 예수님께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께서 잡수실 수 있도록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더 자세히 해야 할 일은 뭐냐? 또 알아야 할 문제는 예수님께서 나를 드릴 수 있도록 내 육신과 영을 아주 보들보들하고 따뜻한 산떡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육신과 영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있고 예수님께서 함께할 수 있는, 그런데 내 육신이 죽지 못하고 내 영이 살아서 떡이 되지 못하니까 주님께서 들으실 수가 없으니까 얼마나 안타까운 믿음의 현실입니까? 그래도 나는 하나님 뜻대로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산다. 말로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생활에서 모든 삶에서 그러한 믿음을 가져야 된다. 내 뜻과 내 생각, 내 고집과 내 의지 등은 모두 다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님께서 드실 수 있는 떡이 되는 신앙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 보니까 오늘 주신 말씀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하늘에서 내려주신 산떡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산떡을 먹는 자마다 생명을 얻는 생명떡이라고 하셨습니다. 생명떡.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 안에서 산떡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산떡이 된 나를 또한 주님께서 잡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만족하고 성도는 주님께서 세우신 목자를 통하여서 은혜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을 때 그 믿음은 할렐루야 정말 기쁨과 즐거움으로 형통함을 이루는 그런 삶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시대에서도 보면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상징인 성전 안에 차려진 떡을 먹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공생관계를 이루며 하나님 앞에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막과 성전 안에 차려진 떡상을 배워가면서 미처 알지 못했던 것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 그것은 바로 경계해야 할 떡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왜 갑자기 이런 경계할 떡이 나와야 되느냐? 나와 예수님 산떡이 돼서 예수님 잡술 수 있도록 나를 드리고 또 예수님은 나를 먹고 그래서 공생관계를 이루게 하였는데 왜 갑자기 경계할 떡이 나오냐? 근데 그것은 바로 누룩을 넣어 섞어 만든 떡, 곧 누룩떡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니까 너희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 버려라. 유월이 우리 유월절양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도 말고 괴악하고 악독한 누룩도 말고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경계해야 할 떡입니다. 자, 누룩은 첫 번째 무슨 누룩을 말씀하셨냐? 그 다음에 묵은 누룩을 말씀하시고, 두 번째 괴악하고, 세 번째 악독한 누룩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구약시대에서 보면 성막, 성전시대의 떡은 누룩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도 누룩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성도가 언제나 마음 놓고 먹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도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에게 누룩이 섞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누룩이. 뭔 말이냐? 그러면 누룩은 뭐냐 이거야. 그것은 바로 바리새인들의 교훈인데, 바리새인들은 누룩의 교훈을 이스라엘 백성인 유대 백성들의 곧 성도들에게 가르치면서 먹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룩의 문제들 또한 성도들에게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도 유대인들에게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누룩인 바리새인의 교훈은 곧 잘못 가리키는 것을 말씀하셨고, 있는 것으로서 오늘날에 가르치는 자들이 잘못 가르치면 그것은 곧 바리새인의 누룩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누룩으로 잘못 배운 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았어도 자기들의 잘못을 알았거나 양심의 꺼리낌이 전혀 없이 합당한 일을 한 것으로 자랑스러워했을 것입니다. 결국 유대인들은 바리새인의 누룩으로 인해서 잘못 교훈, 배운 교훈 때문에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매달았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이렇게 보니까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신대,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여 가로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않았다 하거늘 예수님께서 아시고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찌 떡 없음으로 서로 의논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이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하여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하라 하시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하신 것은 그들의 잘못 가르쳐 있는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은 말로 통하여서 가르치는데 하나님 말씀은 누룩이 없는데 말하는 그 입에서 누룩이 나오고 섞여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게 큰 문제예요. 그러니까 가르치는 자들이 잘못 가르치고 있고 또 그 듣는 자들은 그대로 듣고 그대로 행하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과 공생관계, 주님과 이제 포도나무와 가지의 역할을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가르치는 자들의 죄가 얼마나 큽니까? 정말 조심하고 또 이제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문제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잘못 가르친 말의 교훈은 잘못 알고 있는 거짓말로서 그것이 곧 썩은 것이며, 이렇게 썩은 것이 곧 누룩인데 오늘날에도 이렇게 썩은 누룩의 잘못된 말로 잘못 퍼져서 문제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문제는 이렇게 잘못된 거짓의 썩은 누룩의 말에 도무지 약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근데 이걸 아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썩은 누룩의 거짓말의 처방을 내리셨는데 그 처방이 뭐냐? 곧 멸망이며 지옥으로 가는 길을 그 처방을 내리시고 그 길을 열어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누룩을 섞어서 누룩의 말로 거짓과 미혹으로 잘못 가리킨 자들과 또 그 말을 듣고 그대로 실행하며 살아가는 자들, 바로 이것은 하나님께 범죄의 길이기 때문에 그 범죄한 죄인들을 그대로 이제 받아들일 수는 없으시겠죠. 그래서 그들을 바로 이제 멸망의 지옥으로 갈 수 있는 문을 열어 놓으신 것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냐, 이런 처방을 내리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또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잘못 배운 자들이 바로 가는 그 길, 그 사는 길, 그것이 자기 혼자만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이웃과 또 이제 그 자녀들에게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까지 죄인으로 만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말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우리는 새삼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된 말은 살인을 바로 저지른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교회에서도 주님께라고 하시, 하라고 하신 일 외에는 전혀 하지 말고 주님 말 외에는 다른 말은 전혀 하지 말아야 됩니다. 또한 교회에서 성도 간의 물질 거래나는 더욱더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도 처음엔 서로 좋은 마음으로 주고받지만 그 사이에 악한 것이 끼어들면 이것은 서로의 마음을 다치게 하고 또 썩은 누룩의 거짓말로 퍼져서 걷잡을 수 없는 문제까지 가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조심하고 어떻게 지혜롭게 그렇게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 수가 있느냐 하는 것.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누룩이며 잘못된 말과 행실에 썩은 것이며, 또한 이런 썩은 누룩의 행실은 진실을 속이기 때문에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덮어버린다는 것이. 자, 그래서 주님께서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잘못된 가르침 누룩을 조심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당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세상에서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말씀의 떡 중 누룩이 섞고 잘못된 가르침의 떡인지 예수님의 생명의 떡의 말씀인지 잘 분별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무조건 좋다고 다 받아먹다가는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큰일 납니다. 그리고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바로 그 말씀을 받아 먹을 때 바로 우리는 또 분별할 때 바로 경계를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보다도 성도와 성도 사이에 잘못된 누룩의 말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지혜와 총명으로 그런 것을 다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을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행함으로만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닙니다. 말과 행함이 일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행을 베풀고 나누며 또 이제 그 행하는 일들, 그러나 우리의 행함도 중요시하지만 말로, 즉 다시 말해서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는 일에 열심을 내야 되는데, 그러면 이 구원받는 이 일에 말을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우리의 말이 얼마만큼 우리의 영생에 가는 길에 중요한 것인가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므로 말미암아 신령한 세계도 말로 다 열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병자에서 악한 마귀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이렇게 말로 다 하는 것, 바로 신령한 그 이제 말씀으로 물리치고 떠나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입안에는 바로 셋째 혀에서 나오는 말, 그 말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며 죽이기도 하는데 의인의 입에서는 생명을 살리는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생명을 살리는 말은 또한 죽을 사람을 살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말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럼 의인의 입에서 나오는 생명을 살리는 말은 어떤 말이냐? 곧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의로운 말씀, 거룩하신 말씀, 진실하신 말씀. 그 말씀이야말로 생명을 살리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잘못 배운 썩은 누룩의 말은 마귀 사탄의 계획으로 살아있는 생사람을 죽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왜? 그들의 말로 말을 듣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말을 통하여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기 때문에 더군다나 영원 생명의 나라에 그 말씀이 잘못되어 이제 그 말을 또 잘못 듣고 지옥으로 갈 수 있는 멸망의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도들에게 바로 신신당부하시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걸 아주 적나라하게 잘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생활에서는 항상 말조심을 해야 합니다. 상처를 받을 만한 말, 시험을 드러날 만한 말, 상대방이 듣고 싫어할 말 절대로 하지 말며, 특별히 성막의 떡상에서 먹고 마시며 공생을 할 때는 누룩이 섞은 말은 항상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듣는 사람이 없다고, 보는 사람이 없다고 비웃고 수군거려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항상 말은 조심해야 합니다. 성도의 말은 의의 진리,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배운 대로 보태지도 말고 빼지도 말며 누룩 없는 진실한 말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탄 곧 뱀이란 놈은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미혹할 때 거짓말로 속였습니다. 그 이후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을 보면 거의 다 잘못된 누룩 섞인 썩은 말로 속이며 또 속으며 그렇게 사는데 이것은 무엇 때문이나 바로 누룩 섞은 썩은 거짓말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주신 지혜와 총명으로 말씀 안에서 잘못된 가르침을 분별하여서 주님께서 주신 성전 안에서의 생명의 떡, 진실의 떡을 먹고 영원 생명의 나라에 이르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러한 우리 모두가 돼서 이 나라와 백성들을 구원할 수 있는 구원의 나라, 또 구원의 백성, 다 만들 수 있는 전도자가 되기를 또한 바라고 원합니다. 모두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축복받는 그러한 믿음 생활, 그러한 신앙생활로 가정한 평, 평통함을 얻고 세상에 나와서는 의의 군사가 다 되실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귀한 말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도우셔서 저희들에게 새로운 가르침과 깨달음을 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